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최근 시장에 새롭게 등장한 테마, 바로 LFP 배터리 관련주 정리를 하면서 앞으로 이 테마가 생각보다 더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앞으로 또 새롭게 등장할 종목 후보들 어떤 포인트를 갖고 매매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관점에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LFP 배터리 관련주들이 최근 이슈가 되는 이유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바로 전세계 전기차의 핵심 키워드 바로 테슬라 있죠. 이 테슬라가 배터리를, 전기차 배터리를 전량 LFP 배터리로 교체를 하겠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주들이 심상치 않게 움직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주자가 어떤 기업이었죠? 바로 파워넷이었습니다. 한 일주일 전부터 그 재료로 주가 상승을 했었고요. 사실 이 부분에서만 보면은 파워넷 말고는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사실 테마가 생각보다는 크지 않고 작게 끝나지 않나 이런 우려감이 있었던 구간이었지만, 사실 테슬라 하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이죠. 테슬라가 배터리 자체를 LFP 배터리로 교체를 하겠다면 관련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은 당일만 놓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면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전기차의 핵심 키워드 테슬라가 LFP 배터리를 개발을 한다, 전량 교체하고 그쪽으로 집중을 한다는데 앞으로 이쪽의 테마가 과연 얼마나 커질까요? 대충 예상을 해봐도 우리가 생각한 거 기대 이상으로 시장이 커질 가능성이 높겠죠. 아니나 다를까 처음 출발은 파워넷 혼자 작게 출발을 했지만 이 이후에 아모그린텍 같은 더 큰 상승을 이뤄내는 신규 대장자가, 대장주가 나왔고요. 오늘은 또 코윈테크라는 새로운 또 관련주가 부각을 나타내면서 시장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이 패턴, 새로운 대장이 계속 나오는 순환매 패턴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LFP 배터리 관련 종목들은 앞으로 시장의 중심 역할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미리 숙지를 해두시고 매매 전략을 좀 준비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최근에 이 아모그린텍 이 부분부터 적극적으로 매매를 했었었죠. 사실 실제 대장은 파워넷이었는데 이 파워넷 종목이 갖고 있는 끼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드라이빙을 험하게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은 좋은 재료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호되게 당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윗꼬리도 많고요. 갈만하면은 밀어버리고 갈만하면 밀어버리기 때문에 웬만한 정신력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니시라면 생각보다 버티기가 쉽지 않은 종목이 결국 파워넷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대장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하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했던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바로 아모그린텍으로 새로운 신규 수급이 좀 쏠리면서 대장주가 역전이 되는 구간이 나왔죠. 저도 그 구-, 구간에서 이 종목을 좀 캐치를 하고 저희 텔레그램 방, 또 특히 이제 브이아이피 방에서도 자주 언급을 해드리고, 요즘에 이 종목을 거의 삼 일 연속 아침마다 시가 베팅을 했던 이유가 그만큼 재료도 좋았고요. 새로운 대장주였고 이 테슬라라는 관련 재료가 이렇게 쉽게 끝날 수는 결코 없다. 앞으로도 충분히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이 높고 설령 이런 구간까지 조정을 받으러 내려온다면 저점 매수를 통해서 또 다른 시세 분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다. 이런 관점이 가능했기 때문에 매일 삼 일 연속 시가 베팅을 했던 이유가 이 아모그린텍을 필두로 한 관련주들의 재료 크기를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정도 올랐으니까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을까요? 저는 지금 말씀드린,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이 앞으로도 더욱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통해서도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해드리는 거고, 자, 저는 뭐 이 종목을 오늘도 매매를 했죠. 깔끔하게 시가 베팅 더 달 것 같아서 추매해서 수익도 챙겼고요. 어제도 이런 이 종목을 계속 매매를 하면서 최근에 삼 일 연속 계속 안정적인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 바로 아모그린텍이었습니다. 사실 이 종목이 오장에 충분히 눌림 공략이 가능했던 구간이 있었는데 그 공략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장 초반에 대장주가 역전이 되었죠. 오늘은 코윈테크라는 신규 상장, 신규 종목이 나오면서 대장주가 좀 역전이 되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은 오늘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매매를 하다가 좀 손절이 나왔고요. 너무나 좋은 환경이고 새롭게 시세 분출을 하는 만큼 충분히 상한가로 갈 거라고, 직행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 욕심, 그 생각이 확인을 좀 돼서 생각보다는 손해로, 손실로 좀 마무리했던 종목이고, 종가상으로 베팅을 좀 하려고 고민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간 외에서 또 삼 퍼센트 이상 갭이 뜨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약이 오르는 종목. 자, 이 종목을 좀 좋게 봤던 이유는 뭐 분봉상도 중요하지만 일봉상, 특히 지금 LFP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대부분 일봉상 봤을 때 신고가에 위치를 했고요. 역사적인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당연히 눈여겨봐야 되고, 이런 시세 분출을 했다면 설령 이런 구간에서 조정을 받더라도 이 차 시세 분출이 굉장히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만큼 관련 재료가 괜찮다면 지금 테슬라랑 엮여있는 기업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테슬라라는 기업과 엮여서 제대로 된 시세 분출을 못한 기업이 몇이나 될까요? 그쵸? 테마로 움직이는 만큼 당분간은 이 관련 종목들을 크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차트 관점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라면 더더욱 코윈테크도 그렇고요. 최근에 매매를 쉼없이 하고 있는 이 아모그린텍 역시도 보시는 것처럼 이런 말도 안 되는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고 역사적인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과연 이 종목이 설령 이런 구간에서 조정을 받을지언정 관심을 꺼버릴 필요가 있을까요? 이런 부분에서도 지지고 볶다가 좋은 차트 모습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만 살아있고 재료의 크기만 받쳐준다면 오히려 신규 원래 대장주인 파워넷은 생각보다 흐름이 좋지가 않은데 심지어 이 종목마저도 이 드론 움직임을 자주 보였던 종목이 오늘 크게 시세 분출을 해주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분명히 윗꼬리 달고 내려왔어야 될 종목인데 워낙 재료가 좀 받쳐주는 게 좋다 보니까 이 종목마저도 체질 개선을 좀 시도하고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괜찮은 또 움직임을 보여줬던 종목이 바로 파워넷이었죠. 자, 이 종목도 일봉 관점으로 봤을 때 괜찮죠. 물론 앞에 있는 고점이 좀 있습니다만, 자, 이 부분에서 터진 거래대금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최고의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고가 부근에 위치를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당분간 이 종목 역시도 확실한 이번 기회를 통해 체질 개선을 한다면 좋은 차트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코윈테크, 파워넷, 아모그린텍 이 세 종목이 아마도 이 LFP 배터리 관련 종목의 대장주 위주로 순환매 개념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이외에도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오늘 상승률은 높았지만 마무리가 좋지는 못했던 기업이고요. 아무래도 증백이다 보니까 차트는 굉장히 이쁘지만 대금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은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씨아이에스, 정말 여기저기 다 엮여있는 기업이죠. 최근에 제가 좀 관심도가 높은 종목 중에 하나 바로 씨아이에스. 이 종목도 역시 LFP, 최근에 씨에이티엘과 씨에이티엘이 또 LFP 배터리 관련 기업으로 엮이고 있는데 이 씨에이티엘 대장주 바로 씨아이에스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씨아이에스도 당분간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EG. 자, 이 종목 역시도 아직은 시장의 중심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대금이 터지지 않다 보니까 의미 있는 상승률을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아모그린텍이 그랬었죠. 한 삼 일 전까지만 해도 별로 관심도가 떨어졌던 종목. 하지만 삼 일 전부터 거래대금이 받쳐주면서 이런 상승 차트 모습을 만들어 놓고 일봉상 관점도 완벽하게 역사적인 고점을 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앞으로 이 LFP 배터리 관련 종목들은 또 새로운 신규 관련 종목, 관련 종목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만큼 테마의 크기가 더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렇게 기대했고 우려 먹었던 핵심 키워드 테슬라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당분간 이 관련 종목들, 관련 테마들은 반드시 숙지를 해두시고 저희가 뭐 인스타나 방탄주식속보 카페 이런 데 다 관련 종목들을 잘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만 잘 활용을 하셔도 새로운 신규 관련 종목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당일 당일 어느 쪽에 돈이 쏠리는지 관심 있게 지켜볼 수가 있는 만큼 뭐 장중에 텔레그램 방이라든지 또는 인스타, 네이버 카페, 방탄투자클럽, 방탄주식속보를 좀 활용을 하신다면 최근 시장의 중심이 되는 테마나 주도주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잘 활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어쨌든 앞으로 시장에 새롭게 new 테마, 또 시장을 주도할 테마가 등장을 했다는 건 매매하는 입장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앞으로 이 관련 종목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뭐 매매 전략을 잘 챙기셔서 수익도 잘 챙기시는 그런 테마가 되시길 바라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